예, 제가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에쿠스 신형 브이에스 삼팔공 차량입니다. 또 모던 등급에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된 차량입니다. 안쪽 실내 상태와 어떤 외관 상태, 그리고 이 엔진 미션 컨디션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 현재 계속 시동을 켜놓은 상태임에도 정숙하고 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다른 장점들이 굉장히 많은 아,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센터에서 한번 점검을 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성능 점검을 통해서 또 다시 한번 점검을 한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컨디션에 대해서 이 연식과 키로수에 반해 어, 컨디션이 좋다는 평가를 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방지턱이나 찌그덕, 하부의 서스펜션 자체의 컨디션들을 보았을 때 어, 상당히 만족스러운 어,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간단한 옵션 설명으로 먼저 넘어갈 건데요. 이 열선 통풍 시트와 커튼 블라인드 기능, 그리고 블랙박스가 총 네 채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측면과 전면, 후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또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 이제 현재 주행거리를 표시해주는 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추가된 차량이고요. 이제 차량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구비되어 있고요. 또 앞쪽에 여름에 많이 쓰시는 보호 덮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썬팅은 지금 이제 측면 쪽이 좀 더 어둡게 되어 있고 전면은 조금 밝은 그런 썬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이 차량의 현재 금액이 팔백칠십만 원에 이제 중고차 플랫폼 사이트에도 광고를 진행 중이고요. 이 차량의 넘버가 오오모에 천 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번호 검색을 통해서 엔카라든지 차차차에서 한 번 더 확인하실 수가 있고, 외관은 현재 이 정도 컨디션이라고 봐주시면 좋습니다. 쭉 돌아보았을 때 이 테일 램프 후면 쪽과 그리고 이쪽이 있죠. 이제 운전석 어, 휀다 쪽 라인인데 이쪽에 대한 교체 외에는 다른 부분들은 큰 특이사항이 없는 상태이고요. 예, 뒷좌석 공조 장치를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와 어, 기타 조금 시트 조절을 하실 수 있는, 앞쪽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이런 버튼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라인과 이런 부분들이 이제 에쿠스의 조금 어, 장점, 고급스러움이라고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안쪽 자체도 시거잭을 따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곳과 이런 곳들이 구비되어 있어서 조금 더 어, 어떤 편리한 부분들도 확실히 있고, 공간에 대해서 뒷좌석은 아주 그 부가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널찍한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자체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천장 내장재라든지 앞쪽 전면부 라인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또 이 엔진 미션에 대해서 사실 엔진 쪽은 커버가 다 씌워져 있기 때문에 세세하게 보여드리기 힘들지만, 이 그래서 제가 카센터 가서 스캐너와 진단과 그리고 엔진 미션에 대해서 현재 누유가 있는지 꼼꼼하게 봐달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카센터 사장님께서도 이제 하부나 누유나 이런 부분들이 없다고 검증해 주셔서 제가 이제 성능 검사도 똑같이 바로 맡아서 확인을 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에쿠스 신형 같은 경우는 현재도 주행거리가 짧은 것들은, 주행거리가 이 같은 연식에서 짧은 것들은 이천만 원대에도 현재 판매가 되는 차량이고, 또 제가 판매하고 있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팔백칠십만 원에 아, 지금 십오 년형으로 표기되는 이 차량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옵션적인 부분은 크게 뭐 전혀 부족함이 없고, 또 한 가지 뭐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확실하게 이 휠베이스가 길기 때문에 차량의 어떤 바깥 소음이나 이렇게 공도를 지나갈 때 이 부드러운 정숙성, 그리고 그 악셀링 느낌이 좀 인상적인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균 연비가 이제 계기판상에 표기되는 거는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로 표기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주행거리 같은 경우가 이제 십칠만 삼천팔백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되었습니다. 어, 차량 같은 경우 제가 앞서 연식과 어떤 사고 유무 그리고 가격 다 소개를 드렸지만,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제 팔백칠십만 원이라는 판매 금액이고요. 플랫폼에도 다 동일한 금액으로 이제 판매를 진행할 겁니다. 아, 무엇보다도 이제 이 차량이 이마만큼의 어떤, 어, 성능과 또 옵션을 갖추고 있음에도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차량이 이제 금액대가 상당히 접근하기 쉬운 금액대에 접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입차가 아니다 보니까 부품에 대한 어떤 부품 비용 그리고 수리 비용, 이제 보편화된 금액으로 수리를 받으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차량이고요. 또 제가 추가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일 차 점검과 이 차 점검을 했을 때 누유가 없다고 진단을 받고 또 판단된 차량이기 때문에 해당 차량을 뭐 거래하시는 가까운 공업사에서도 확인을 해보셔도 좋고요. 아, 이제 구매 후에 그런 문제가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한 달 동안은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한 달 동안은 엔진 미션에 대해서 에이에스 보증이 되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이 영상 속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보다 빠르고 또 친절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